자, 이번에는 강제구동 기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을 먼저 들어와서 강제구동을 선택을 하고 이제 시스템을 이것저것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여기서 지금 확인이 가능한 것, 네, 확인 가능한 시스템을 한번 볼까요? 주로. 자, 일단은 Smart Junction Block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확인하고, 자, 여기 보면은 이제 Smart Junction Box가 할 수 있는 어, 기능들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고요. 여기를 확대를 해서 한번 보면 전방 상향 하향 릴레이, 전방 안개등, 미등, 에이브이 tail 출력, buckler horn 릴레이 뭐 이런 것들이 있네요. 자, 이런 거 한번 눌러볼까요? 자, buckler horn 릴레이 같은 경우는 이렇게 선택을 하고 이제 시작 버튼이 여기에서 활성화가 됐는데요. 그러면은 buckler horn 작동하는 상태에 따라서 작동을 시키면 소리로 나타나겠죠. 그래서 정상적으로 작동하는지를 볼 수 있고요. 시작. 네, 지금 소리가 뺑 하고 났던 것처럼 이렇게 확인이 바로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소리로 확인하거나 육안으로 확인할 수 있는 것들은 강제구동 기능을 작동을 시키면서 직접 작동하는 여부를 확인을 하셔야 돼요. 자, 중앙 도어 락 릴레이 한번 볼까요? 자, 여기서도 네, 철컥 하면서 문이 잠겼고요. 이번에는 언락. 네, 이렇게 하면서 도어 언락이 해결이 되고 어, 작동이 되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방향지시등 같은 경우도 똑같이 시작. 자, 이렇게 했더니 방향지시등이 저렇게 점멸을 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엔 우측을 한번 볼까요? 자, 우측 시작. 네, 저렇게 방향지시등이 네, 점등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육안으로 확인 안 되는 것들도 있죠. 자, 이런 것들 한번 볼까요? 자, 여기 센서 데이터하고 이제 강제구동을 두 개를 동시에 볼 수 있게끔 되어 있는데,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두는 이유가 바로 센서 데이터를 활용을 하면서 강제구동을 해서 데이터가 어떻게 바뀌는지 그렇게 이제 구분하는 부분들이죠. 자, 그러면은 도어 수석, door actuator 위치 스위치가 있네요. 요거 하나 선택을 하고 뒤에도 선택을 하고, 자, 이번에는 앞에 것도 한번 찾아볼까요?
네, 조수석, 운전석. 자, 이렇게 총 네 개를 제가 선택을 했습니다. 이거를 그래프로 띄우면 뒤좌측 도어, 뒤우측 도어, 조수석 도어, 운전석 도어, 지금 상태가 이렇게 체크됐고요. 그러면 아까 전에 봤던 도어 액추에이터를 한번 볼까요? 자, 집중 도어 락 릴레이 이놈을 시작. 예, 철커덕 잠겼고, 실제로 도어가 잠겼지만 도어 액추에이터 스위치까지 잠김으로 인식을 하는지 그것을 이렇게 센서 데이터를 가지고 바로 확인하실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혹시나 도어 락이 잠기지 않아서 계속적으로 오류가 생긴다든지, 또는 도난 리모컨으로 문을 잠갔을 때 도난 경계 모드가 들어가지 않는 경우, 이런 경우에 이러한 부분들을 이용해서 확인을 하시면 된다는 거죠. 이제 언락을 한번 해보죠. 시작. 이제 언락을 했을 때 다, 어, 모두 다 언락으로 바뀌는 것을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강제구동 기능은 우리가 의사 선생님이 병원에 가서서 병원에 갔을 때 의사 선생님께서 자, 팔을 한번 들어보세요. 숨을 크게 한번 내쉬어 보세요. 이렇게 하는 거하고 똑같은 행위인 거죠. 그래서 우리가 차량에 차량을 이런 식으로 강제로 구동을 시켜 봄으로써 해당 부품이나 또는 작동 상태가 정상인지를 확인을 할 수가 있고, 때로는 어떤 시스템이 작동을 하지 않을 때 그때 그 해당 시스템으로 전력이 공급이 되는지 그런 거를 확인할 때 전구 테스터기를 이용해서 전-, 전기가 오는지를 확인하실 때 이렇게 강제구동 버튼을 눌러서 해당 시스템 배선이나 이런 부분들 회로에 문제가 있는지를 같이 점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강제구동 기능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